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한절묵상 시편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우리에게 주신 말씀으로 받고 묵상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에 대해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 표제어에는 솔로몬의 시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솔로몬이 성전을 향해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또 어떤 노래를 지었는지 그 메시지를 새번역 성경을 통해 읽어드리며 묵상합니다. 주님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집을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다라고 기록합니다. 솔로몬은 알고 있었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주님께서 그 집, 그 나라를 세워주지 아니하시면 그 집과 나라를 세우는 사람의 수고가 헛되다는 것을 솔로몬은 인생을 통해 깨달은 것입니다. 주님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도 헛된 일임을 솔로몬은 고백합니다. 파수꾼은 성을 지키기 위해 잠을 반납하고 불철주야 파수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아무리 노력한다고 해도 주님이 성 지켜주시지 않으면 헛된 일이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말씀 봅니다. 삶을 살아가기 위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인생을 경영하기 위해 일찍 일어나고 늦게까지 일하며 눕고 먹고 살기 위해 애써 수고하는 모든 것도 하나님 지켜주시지 않으면 헛된 일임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덧붙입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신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메시지를 기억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세워주시지 않으면 우리 인생은 의미가 없습니다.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 그대로 뒤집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집을 세워주시기만 한다면 우리의 수고는 헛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신다면 우리의 애씀은 아름다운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의지하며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눕고 애써 수고하는 모든 일들이 아름다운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우리가 미처 행하지 못하는 잠을 자고 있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우리 가정과 우리 사업과 학교와 인생을 돌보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초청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시다. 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내가 내 인생을 지키고 경영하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모든 것이 물거품임을 말씀을 통해 다시금 확인합니다. 솔로몬이 그랬던 것처럼, 깨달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내가 미처 행하지 못하는 잠을 자는 동안에도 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